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에 늘 평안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가정교회 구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라는 주제입니다. 성경 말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 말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우리가 믿는 믿음은 종말론적인 믿음입니다. 종말론적 믿음이라고 하면 우선 예수님이 다시 오실 줄을 믿는 믿음입니다. 아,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세상과 믿는 사람 모두를 심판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을 받아 영원한 불로 떨어지고 예수님이 믿음의 사람들을 영원한 천국으로 이끄십니다. 이때가 세상의 종말입니다. 세상의 역사 끝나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집니다. 종말론적인 믿음이라는 것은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실지 모르니 늘 믿음으로 깨어있고 내일 주님이 오실 것처럼 오늘 믿음의 생활을 바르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일 우리 집에 잔치가 있으면 오늘 분주하지만 정성스럽게 손님 맞이 준비하는 사람의 마음과 자세를 생각하면 종말론적인 믿음을 추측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무 날 아무 시에 주님이 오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자기들을 따라오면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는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를 무리에만 들어와서 구원받는 숫자 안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들의 말을 들어보면 그럴듯해서 속기 쉽습니다. 그러나 거짓말입니다. 성경에는 아무 날 아무 시에 예수님이 온다는 말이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이 오실 때가 되었을 때에 현상이 기록됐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현상이 생기면 예수님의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믿음 생활에 대한 각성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종말론적인 신앙입니다. 또 자기들을 따르는 몇 명 안에 들어야만 한다는 것도 거짓말입니다. 이미 믿는 사람들은 전 세계적으로 수십억이 되는데 왜 하필이면 현 한국이나 특정 지역 혹은 특정 나라 사람만 그 대상이 되는지 알 수 없는 노릇입니다. 그 사람들의 생각과 주장은 사실 자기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을 종말이 왔으니 피하고자 합니다. 어디 안전한 곳이 에 피해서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안전한 곳으로만 찾아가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위험한 곳이든 안전한 곳이든 주님이 가고 싶은 곳으로 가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성한 산이라는 곳을 정하여 그곳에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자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변화산에도 머물지 않고 산 아래로 내려가셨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곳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보이는 곳이지 어떤 특정한 은밀한 장소가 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좁은 소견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생각하지만 예수님이 사람들의 좁은 소견을 만족시켜 주실 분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생각 너머에 계시지 사람들의 생각을 초월하여 어, 행하십니다. 그렇지만 이 세대의 시대의 현상으로 볼 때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 점점 가까운 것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 전쟁과 기근, 지진과 혼란이 심합니다. 과거 베드로 시대 때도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이 왔다는데 지금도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운 것입니다. 거의 이천 년이 지났지만 주님의 오시지 않는데 앞으로 이천 년이 지날지 어떻게 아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천 년이 하루 같다고 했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시간이라고 하는 것, 우리의 생각으로 시간을 정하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시간을 우리가 예측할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언제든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다는 것만 알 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들에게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합니다. 믿음을 바르게 분별하고 시대를 분별하며 바른 믿음을 가질 것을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본문에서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고 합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큰 계명, 새 계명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이단자들을 피하고 피하라고 하고 에, 가진 것을 다 팔아서 바치라고 하고 자기들과 함께 있자고 할 뿐 서로 사랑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이단에서 보아야 합니다. 사랑한다고 해야 자기들 탐욕을 위해 사랑하는 척 할 뿐입니다. 사람들에게 사랑하는 척 행동해서 사랑하는 것으로 속입니다. 진짜 사랑해야 할 가족들과 이웃 그리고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을 외면하게 합니다. 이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진짜로 서로 사랑하는 것은 가족, 이웃 그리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울수록 나에게 어려움을 가져다 준 사람들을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마음에 꺼리낌이 없이 당당하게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용서받았다면 다른 사람을 용서함으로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만물에 가까웠다는 것을 어, 믿는다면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가까운 이웃부터 사랑하고 그들에게 믿음을 알게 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먼 곳으로 사랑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런 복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운 것을 우리로 알라고 말씀하셨사온데 우리가 이 땅에 전쟁과 기근의 소문이 가득하고 또 지진과 기아가 가득한 이러한 소문들을 듣고 있습니다. 주의 오실 때가 가까움을 우리가 경성하고 깨어 기도하면서 특별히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이 명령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참으로 마지막 때가 되면 불법이 성행함으로 사랑이 식어진다고 했는데 하나님보다 우리 자신을 사랑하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쳐서 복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주님이 오실 날을 기대하고 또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 모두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재림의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